같은 말씀이라도 잘 곱씹으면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저 하늘의 별도, 여기 나무도, 산도, 동물도, 사람도 창조하셨고, 하나님께서는 또 역사를 운행하십니다. 종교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문화, 예술 <clears throat> 이런 걸 다 주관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그래서 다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니까 이게 다 나하고 무생물인 돌하고 무관한 것 같아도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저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확실히 이해는 못했지만, 너무 어려워서 이해는 못하지만, 양자물리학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니까 비신자들도 그걸 주장하고 있더라고요. 연결돼 있다. 우리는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으니까 연결돼 있다, 이거죠. 그러므로 내가 어떤 자세로 살아가느냐, 이게 중요하고요. 어떤 믿음으로 살아가느냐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다 연결됐다면 세상을 움직이는 키가 있다는 거예요. 그 키. 그 키가 믿음이라는 겁니다. 믿음. 오늘 그 믿음을 확실히 아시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이렇게 부담 없이 들으시니까 이게 가치가 없어질까 봐 두려운데요. 아, 이건 정말 오늘 설교에 뭐 특별한 이론을 제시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 정말 가치 있는 설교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설교다 라고 하는 믿음으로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저는 정말 그래요. 이 설교만 제가 느끼는 대로 여러분이 이해하시고 들으신다면 정말 퀀텀 체인지, 작은 변화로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난다. 저는 이 코로나십구 이 사태 속에서, 이 상황에서 제가 받은 가장 큰 축복이 요즘 느끼는 이런 똑같은 성경인데 다른 각도에서 느끼는 이 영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것을 잃었지만 저는 이 영감 때문에 행복합니다. 에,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진짜 구원받았다는 의미, 지난주에도 구원받았다는 의미가 뭐냐, 그 관점이, 생각의 관점이 확실히 바뀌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말이 굉장히 겸손한 말씀 같지만 그것은 구원받기 이전의 나를 말하는 거예요. 구원받기 이전, 율법에 있을 때 이전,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난 나는 더 이상 약한 존재가 아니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데 왜 약합니까? 거기에서 나의 정체성, 우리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확립하는 것이 신앙에 있어서 그렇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겁니다. 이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우리는 잘 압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골리앗은 당시 천하무적의 장수였고 다윗은 전쟁 경험이 없는 소년입니다. 그런데 그 둘의 싸움에서 다윗이 이길 수 있었던 것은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그러면서 믿음을 갖습니다. 바로 전쟁이 칼과 창과 단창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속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는 믿음이 있었고, 그 믿음을 실어서 물맷돌에 힘을 실었더니 단 한 곳 급소인 이마를 맞힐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차이라 이거예요. 믿음의 차이. 오늘 이제 출애굽이라고 하는 거대한 역사, 그 역사를 일으키는 모세, 그 역사에 하나님께서 지정한, 지적한, 하나님께서 지명한 사명자 모세, 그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애굽의 왕궁에서 모든 학문과 무술을 배웠을지라도 그는 한 명밖에, 애굽 사람 한 명밖에 죽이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그는 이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한 이후에 호렙산 떨기나무 있었는데 불이 붙지 않는 곳에 가까이 다가가니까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애굽에 있는 내 백성들의 탄식 소리를 들었다. 내가 그들을 출애굽을 시키겠고 너를 사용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물론 모세는 여러 번 계속해서 거절했지만 그 사명을 맡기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지팡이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세는 평상시에도 지팡이가 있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가 가로되 지팡이인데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것을 던져라, 땅에 던져라. 그러자 뱀이 됐죠. 그 지팡이를 들고 자기 아내와 자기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갑니다. 애굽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지팡이, 하나님이 주신 지팡이. 이 모습은 마치 돈키호테 같죠. 어떻게 당대의 최강국 애굽에 한 노인이 들어가서 그걸 그들을 무찌르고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을 데리고 나온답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결국은 이, 우리가 다 해결했다는 걸 아시죠? 결국은 그 지팡이를 던짐에 바로 예, 바로와 그의 술사들도 지팡이를 던지자 뱀이 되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그 뱀을 다 먹어 치워버리고 맙니다. 그 다음에 그 지팡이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팡이로 하숫가에 가서 뱀이 되었던 그 지팡이를 손에 잡고 치자 거기 나일강이 물이 피로 변해서 마실 수 없게 됩니다. 썩은 냄새가 온 나라에 진동하게 됩니다. 물을 마실 수 없게 되면서 결국은 이런 것들은 하나하나 애굽 사람들이 믿던 신들을 하나하나 하나하나 박살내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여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들과 운하들과 모두에 펴서 개구리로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그러자 그 지팡이로 치니까 개구리가 올라오잖아요. 그 다음에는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그러자 온 애굽 땅에서 이가 올라와서 바글바글하게 됩니다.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생축에 올라서 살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뇌성과 우박, 이렇게 물과 비가 같이 섞였다는 게 이거 인간으로 이해할 수 없죠. 불이 내려 땅을 달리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서 메뚜기가 온 애굽을 우박으로 인하여 파란색이 다 죽어간 그 상황에서 더 싹쓸이 먹어버리게 합니다.
모세 이 지팡이는 출애굽한 이후에 홍해에 섰을 때 이 지팡이로 물을 갈라서 출애굽한 사람들은 홍해를 마른 땅으로 건너게 하고 뒤에 따라오는 애굽 군인들은 그 물에 죽게 합니다. 여러분, 이 모세의 지팡이가 우리는 십계라는 영화에서 보면 찰턴 헤스턴이 가진 그보다 키가 더 큰 엄청난 지팡이로 보이죠? 한번 볼까요? 지팡이가 어디 있어요? 네, 저기 들은 지팡이네. 저 지팡이네. 그것만 찾으셨어요? 예, 다른 그림들을 보면 지팡이가 모세 키를 넘기는 그림들도 사진도 있고, 저도 기억해봐도 엄청, 예, 저렇게 큰 지팡이로 보이잖아요. 저를 보십니다. 그런데요, 모세의 막상 지팡이를 보면 일 미터밖에 아니라 그래요. 일 미터밖에. 지금도 그 저기죠, 박물관에 가보니까 특별한 재질로 만든 것도 아니었고 터키의 이스탄불에 있는 토프카프 궁전 박물관에 모세의 지팡이, 다윗이 골리앗을 벤, 목을 벤 칼 등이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것이 일 미터밖에 안 된다. 일 미터밖에. 그러니까 뭐 큰 뭐가 아니라 그냥 작은 지팡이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킨 거죠. 이 다윗도 이제 골리앗이 횡패를 부리는 걸 보면서 내가 나가겠다. 그러자 전쟁터에 있던 형들도 막고 임금도 말렸지만 끝내 나가겠다고 하니까 사울 왕이 자기의 갑옷과 투구와 검을 주잖아요. 무기를 주잖아요. 그 노하고 자기가 평상시 사용하던 그 물맷들 들고 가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무슨 여기서 이 세상을 정복하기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더 큰 무엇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로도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해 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한 가지 조심할 것은 모세가 이 지팡이를 광야에 들어갔을 때 물이 없자 백성들이 아우성을 칩니다. 원망을 합니다. 모세, 아론, 왜 우리를 출애굽시켜서 이 고생시키냐. 그러자 그때 모세가 바위를 지팡이로 두 번 칩니다.
쉽게 말씀하면 좀 죄송하지만 모세를 그렇게 부려먹고 두 번 쳤다고 하나님께서 가나안에 못 들어가셨다. 너무 좀 힘들어 보여요. 해석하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그 원인을 자세히 살펴보면 결국은 뭐냐면 자꾸 이 능력의 지팡이를 사용하다가 보니까 내가 치면 이 바위에서 물이 나오겠다는 그런 심정이 강해진 거예요. 이 해석이 쉽지 않는 해석인데요. 결국은 그것이 전후 문맥을 살펴볼 때 모세는 온 사람 중에 온유한 사람인데 그가 화를 낸 것도 좀 그 상황도 이해가 되지만 결국은 자꾸 이 능력의 지팡이를 사용하다가 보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보다 내가 두드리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 강했다고 저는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주셨던 능력의 지팡이, 다윗에게 있었던 물맷돌보다도 더 큰 능력을 이미 주셨어요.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저와 여러분에게 각각의 약점이 있고 우리에게 한계가 있고 실패의 그 경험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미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을 이미 주셨다고요. 그 근거는 뭐예요? 아까 말씀드린 옛사람, 아담에게서 내려온 옛사람, 그것은 죄가 많고 마귀를 이길 수 없는, 육체를 이길 수 없는 한계가 있는 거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거듭나서 새 사람 되어서 새로 태어났기 때문에 예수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계신 존재이기 때문에 나를 드러내지 않고 나를 내려놓고 옛사람의 나를 내려놓고 거듭난 나를 인정하면, 거듭난 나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모세의 지팡이나 다윗의 물맷돌보다 더 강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은. 그것이 뭐냐면 구약에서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그러셨어요. 사용하지 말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름을 쓰다가도 우리도 당신 아버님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 저도 운명하셨는데요, 유자, 도자, 근자이십니다. 이러잖아요. 내 아버지 이름도 쉽게 안 불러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쓰지를 못했어요. 덜덜 떨면서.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의 구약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라고 읽어야 되느냐, 야훼라고 읽어야 되냐 할 정도인 거예요. 어느 게 옳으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했어요. 그런데 신약시대 우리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십 인 문도를 전도하러 내보내셨다가 그들이 돌아오는 거예요. 기뻐해요. 충만해갖고 돌아와요. 그래도 그들이 예수님께 말씀합니다. 주여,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굴복하던데요. 주의 이름을 사용했더니 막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부부가 한 집, 한 공간에서 살고 있습니다. 뭐 부인 금고 따로 있고 남편 금고 따로 있는 집 있습니까? 그런 거 별로 없죠. 그러면 얼마든지 남편이 부인 도장 갖다 도장 찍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부인 모르게 남편이 도장을 찍고 보증을 섰어. 그러면 부인이 책임져야 될까요? 안 져야 될까요? 예? 부인이 책임져야 돼요. 분명히 허락을 안 받았는데 부부가 별산제이어도 부인이 책임져야 돼요. 안 지는 방법은 뭔 줄 아세요? 안 지는 방법은 남편을 고소해야 돼요. 내 허락 없이 가서 내 도장, 인감 도장 갖고 가서 보증 섰습니다. 이렇게 고소나 해야 그, 그래야 나중에 민사소송에서 재판부가 아, 그거 인정 안 하는 길은 그거밖에 없어요. 그만큼 내 도장과 내 이름은 그만큼 소중하다는 말씀. 내 도장과 내 이름. 제가 예를 들어서 제 크레딧 카드를 여러분에게 드린다면 그걸 가지고 얼마든지 여러분이 사용할 수 있잖아요. 제가 잃어버렸다고 신고하거나 도둑이라고 이렇게 신고하지 않는 이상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잖아요. 이름이란 이렇게 귀중한 겁니다. 그런데 신약시대에 와서는 그 이름을 만물 위에 뛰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어요. 구약에서는 너 사용하지 말라 했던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다윗이 가졌던 물맷돌보다, 모세가 가졌던 지팡이보다 더 권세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 나와도 아멘 합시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십육 장, 내가 진실로 진실로, 성경에서는 진실로 두 번을 쓰면 최고로 최고로 강조한 말씀입니다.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 이름, 내 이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라. 할렐루야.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받았으므로 그 예수의 이름을 저 모세가 반석을 두 번 친 것 같은 내 이름으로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한다면, 그 관점에서 사용한다면 지금도 그 능력은 거룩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고 계십니다. 계속 강조했어요. 이 미래형, 아직도 해결되지 않는 관점에 자꾸 기도할수록 번아웃 된다고, 지친된다, 지친다고. 하나님이 사건이 이렇습니다. 이걸 해결해 주세요. 그걸 기도할수록 해보세요. 지쳐요. 맥이 빠져요. 다리가 후들거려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어떻게 해야 돼? 예수님이 오병이어로 역사를 일으킨 것처럼 하나님 상황은 이렇습니다. 아직 해결이 안 됐습니다. 그러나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해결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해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완성된 걸 자꾸 강조하는 기도를 드리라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 가족들 간에도 카톡을 만들고 교인들 간에도 카톡을 만드셔서 감사를 서로 나눠보라고, 감사가 습관되도록 해보자고. 몇 번이나 하고 계십니까? 안 하고 계시면 지금이라도 해보시기를 간곡하게 당부합니다. 그럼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내가 어, 집값이 이렇게 오른다는데 나도 집을 주세요. 이게 하나님 뜻입니까? 어, 뜻이라고는 확신이 와. 그러면 어, 그 집이 되기 전에 아, 아파트가 당첨되는 걸 기도하고, 당첨되는가 어디서 분양하는가도 알아볼 거야, 볼 것이고, 아, 적어도 계약금은 있어야 되잖아요. 계약금이 어디서 들어오고 통장에 들어오고, 통장에 들어왔을 때 아파트가 당첨됐을 때 그 기쁨을 느끼면서, 그 기쁨을 느끼면서 주세요에 머리, 머무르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한 예로, 아, 그때 기쁨이 어떨까? 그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제를 바꿔서 기도해보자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지금 여러 번 강조하는 기도 방법인데, 제가 여러 해도 여러 해 전에 엔엘피를 연구해가지고요. 아, 이것을 성경적으로 어떻게, 어떻게 이용할까 하다가 나름대로 정리해서 세미나도 하고 교회에서도 가르쳤는데 어느 순간에 야, 하나님 없이도 이 엔엘피만 잘 활용하면 되겠네, 그런 생각이 와서 그걸 때려쳤거든요. 그런데요, 결국은 그건 아주 무서운 거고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관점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한다는 관점에서 예를 들어서 저는 잠을 계속 지금 여러 번 강조합니다. 제발 듣고 흘리지 말고 실천해 보시라는 말씀입니다. 잠자기 전에 계속해서 호흡을 합니다. 예, 수, 예, 수. 깊은 호흡은 굉장히 건강에도 좋다고 그래요. 예수, 내 안에 계신 예수, 예수, 내 안에 있는 죄성은 사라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면서 어, 이제 한 얼마 전부터는 이렇게 글로 쓰면 훨씬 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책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기도는 꼭 눈 뜨고 해야 된다는 고정관념이 있어서 막상 못 해봤는데 제가 제 기도 제목을 예수 하면서 예, 숨이 멈춘 상태에서 제 기도 제목을 하나를 써요. 수, 또 호흡을 하고 두 번째 기도 제목을 해요. 예를 들어서 예 하면서 오해하지 마세요. 백억을 주세요. 백억. 그리고 어, 백억으로 교회와 집과 미래와 모든 거가 다 해결되게 해주세요. 건강, 내 영과 내 정신과 내 육체와 경제 그리고 인간관계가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런 방법으로 세 가지를 기도해요. 하여튼 기도해요. 그런데 아무튼 제가 지난주에도 이 예수 기도를 하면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믿으면서 완료형으로 자꾸 기도하면서 개인적으로 너무 많은 체험을 하고 있어요. 지난주에도 칠 년 동안 어느 교회 사건을 제가 자문하는데요. 다 이겨놓으면 또 조금 있다 또 치고, 다 이겨놓으면 국가 법원에 가서 또 치고, 다 이겨놓으면 이겨놨어. 그런데도 또 하고, 그러면서 칠 년 가니까 막 너무 지치는 거예요. 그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데 정말 이번에는 졌어요. 정말 이번에는 제 측에서 졌는데 완전히 뒤집어져서요. 지난주에 양측이 만나서 화해각서를 쓰고, 화해로 끝나면 완전히 끝나는 거잖아요. 돈도 얼마 주고 그렇게 다 끝났어요.
칠 년 고민하는. 그러면서 저는 느껴요. 아, 이 예수 이름의 기도라는 게 그냥 막연히 아는 내용이지만, 야, 이거 정말 대단한 거구나. 우리 성도님들이 제가 지금 깨닫는 이 방법을 정말 알고 기도한다면 정말 능력의 하나님을 만나겠구나. 이거 확신이 있어요, 저는요. 아무튼 내게 주신 예수의 이름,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보혜사 성령님, 그 이름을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과 피드백을 나누며 신앙생활할 때 퀀텀 체인지가, 획기적인 변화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신앙과 예, 건강한 가치관과 그 다음에 육체적인 건강과 그 다음에 예, 경제적인 건강과 인간관계의 건강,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여러분 체험하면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발 오늘 말씀을 아, 성령님께서 주시는 저 제가 체험하는 참 놀라운 것을 간증 삼아서 드리는 이 말씀이 실천해 보시면서 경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열정, 열정을 잃어버린 우리 시대에 주의 말씀으로 강력하게 일어나는 성도님들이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큰 일을 이루겠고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날마다 예수님으로 인하여 승리하게 되어서 만민 중에 감사하고 열방 중에 주의 이름을 높이는 자들이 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입술에는 찬양이 있게 하시고 감사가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감사하는 가운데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대로 때로는 써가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능력의 하나님을 만나게 돼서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건강한 바른 신학, 신앙, 바른 가치관, 육체의 건강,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건강, 인간관계도 건강한 융합적인 종합적인 복을 누리는 예수 믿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